자, 오늘 아빠 밭에 트럭타가 밭을 갈고 있습니다. 보세요. 트럭타가 지금 오고 있죠? 자, 트랙터가 밭을 지금 열심히 밭 정리를 하고 토양 살충제도 뿌리고 올해 옥수수 농사 지으려고 아마 밭을 아침 일찍부터 갑니다. 지금. 봤죠? 아, 보세요. 봤죠? 농장에 지금 옆에 트럭타가 밭을 걸고 아이 로타리 치고 로타리 지금 치고 있어요. 일단은 돌을 캐기 전에 로타리 다 쳐야 돼요. 로타리를 치면서 밭에 트럭타가 지금 황지수 왔네요. 자, 어때요? 이제 아빠가 이제 새로운 농사를 시작하기 위해서 중간에 들어간 건 빨간색은 이제 살충 토양제, 벌레가 먹지 말라고 이제 미리 그 뿌리를 잘라 먹는 이제 그런 벌레들을 없애는 거예요. 그래서 토양을 미리 거름을 치고 다 해놨어요. 잘 갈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도 화이팅 합시다.